꿈을 향한 격투 서바이벌 겁 없는 녀석들, 오늘 바로 팀 정하기가 있는 날입니다. 팀 정하기가 있는 날입니다.
어머 어머.
선택 못 받으면 탈락하잖아요. 그러니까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.
아, 실감이 나네요. 열다섯 명을 추려서 하면은 아, 나머지 분들.
멘토분들은 대기실로 이동하셔서 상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어렵다. 아.
나는 얘네 얼굴을 못 마주치겠어.
<laughs> 너무 많이 떨어져서.
이제 진짜 어려운 시간 남았네요, 그렇죠?
그렇죠. 셋의 의견이 합쳐져야 되잖아.
네.
거수를 하자.
네. 오케이.
자, 한번 해볼까? 하나, 둘, 셋. 오, 세 표.
외모나 또 어떤 몸, 훈남 느낌이 나는데 경기할 때는 또 화끈한 또 경기를 보여주니까.
맞아. 저희는 어쨌든 두루두루 다 그렇죠.
두루두루 모든 걸 갖춘 분들을 뽑는다고 했으니까.
그렇죠.
좀 상대적으로 좀 약한 사람들, 약하고 좀 이 사람들이 꼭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.
네, 그런 사람들
어, 라고 생각되는 친구들을 되든 안 되든 데리고 와보자고.